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게임패드 리뷰입니다. 제닉스에서 제게 게임패드 리뷰를 요청해 주셨는데요. 게이밍 주변 기기로도 인지도 있는 회사입니다. 유튜브를 하다 보니 참 별별 일들이 있네요. 여러분들 덕분에 신기한 경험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제품 이름은 제닉스 타이탄 GP7이고 출시일 기준 가격대는 59,000원입니다. 제가 게임패드를 많이 사용해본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6개 정도는 보유 중에 있는데요. 제가 가진 게임패드들과 비교해보면서 어느 부분에서 강점이 있고 어느 부분에서 아쉬운지 설명해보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 제 기준은 이전 영상들에서 말했듯이 이것만 기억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명조를 플레이하는 사람이고 저를 봐주시는 분들 역시 명조를 보러 오시는 분들입니다. 따라서 이 패드가 명조를 플레이하기에 괜찮냐 아니냐로 따질 것입니다. 또한 명조는 RPG 게임입니다. 따라서 RPG 게임 특성상 빠른 반응 속도보다는 유틸리티적인 측면에서 얼마나 좋은지를 알아볼 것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게임패드의 구성품을 보면 게임패드와 교체 가능한 십자키, 그리고 충전독과 연결선이 제공됩니다. 또 하나의 특징이라면 페이스 플레이트를 열면 내부에 USB dongle이 수납되어 보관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불어 액션 버튼 하단에 스위치를 통해서 버튼 배열을 엑스박스 배열과 닌텐도 배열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진 게임패드 중에서는 게임서의 슈퍼노바가 직접 버튼을 뽑아서 교체하는 방식이었는데 타이탄 GP7은 좀 더 편리하게 교체된다는 점에서 장점이라고 생각되네요. 일단 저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교체 방식이라 꽤 신선했습니다. 게임패드의 전반적인 디자인을 보면 플라이디지의 에이펙스 5, 징동의 얼티밋 레전드, 베이퉁의 쿤펑 70과 유사하게 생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좀 기계스러운 맛이 있다고 해야 할까요? 이러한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나름 가성비 좋게 구할 수 있는 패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게임 패드들은 기본 구매가만 10만원이 넘어가거든요. 그립의 형태는 많이들 익숙한 엑스박스 컨트롤러의 디자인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응하기 괜찮았는데요. 또한 고무 그립을 사용하지 않고 텍스처 마감을 통해 슬립 방지를 줬기 때문에 땀이 많이 나는 분들에게는 걱정이 없을 것 같으며 오래 사용 시 고무가 진득해지는 문제에서 자유롭습니다. 다만 디자인 측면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메뉴와 select 버튼의 위치가 게임서의 패드들처럼 위에 존재하기 때문에 누르기 힘들다는 점입니다. 저는 G7 프로나 슈퍼노바를 사용해봤기 때문에 사용하기에 큰 불편함이 있지는 않았지만 새로 적응하실 분들에게는 어색한 위치이긴 합니다. 이 위치의 문제점은 select 버튼을 누를 때 왼손 엄지가 스틱을 건드릴 수 있다는 것도 문제이긴 합니다. 액션 버튼의 경우 membrane 버튼을 사용 중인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membrane 버튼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버튼의 조작감은 괜찮았습니다. 버튼의 높이는 낮은 편에 속하고 키압은 적당했으며 소음이 적고 구분감도 명확했네요. 그 외 십자키나 범퍼 버튼의 경우는 tactile 스위치를 사용 중입니다. 다만 십자키의 소리가 기계식에 좀 가까워서 tactile 스위치를 누른다는 느낌은 다소 적었네요. tactile 스위치를 쓴다면 조금 쫀득쫀득하고 딸깍딸깍한 소리를 기대하는데 말이죠. 기계식과 유사한 짤깍짤깍 소리와 비슷했습니다.
십자키 디자인은 외부로 돌출된 형태라서 누르기 편했습니다. 플라이디지의 게임 패드를 쓰면 이런 십자키를 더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트리거의 경우 trigger lock이 지원됩니다. 후면의 스위치를 통해 기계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명조할 때는 이 trigger lock이 있느냐 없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전투 컨텐츠를 할 때는 아날로그 트리거로는 에코나 해방을 사용하기 많이 불편하거든요. 종종 명조를 하시는데 에이펙스 5를 구매해도 될까요? 하시는 분들에게 해당 게임 패드를 비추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틱은 홀 이펙트 스틱을 사용 중에 있습니다. 현재 많은 게임 패드들이 TMR 스틱을 사용 중에 있어 아쉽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어차피 명조를 하는 데 있어 TMR 스틱의 장점을 온전히 이용할 수 없습니다. 내구성 측면에서 보면 두 스틱 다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뿐더러 명조에서는 반응 속도가 그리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스틱은 1000Hz polling rate를 지원하고 input lag은 1m초 정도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래서 실험해봤습니다. 실제로 카탈로그와 유사하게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polling rate 측정에서 나오는 input lag은 latency와는 별개이므로 이를 latency와 혼동하지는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Polling rate는 latency에 영향을 주는 많은 요인들 중 하나일 뿐이지 polling rate가 곧 반응 속도가 아닙니다. 제가 latency까지 측정할 수 있는 능력은 없으므로 관심이 있다면 출시 후에 따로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 패드는 매크로와 터보 역시 존재합니다. 명조에서는 LB 버튼과 조합하는 추가 조작들이 있으므로 매크로가 지원되면 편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에이메스의 경우 메카 스카우트 상태로 변신한 다음에 LB 버튼에 Y를 조합하여 날 수 있는데 이를 매크로로 등록하면 편합니다. 또한 기본 탐색 도구 역시 LBY 버튼을 통해서 작동하므로 매크로 기능이 꽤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터보 기능도 지원이 되는데 명조에서 터보를 얼마나 쓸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저는 명조에서 터보를 한 번도 사용해보진 않았습니다. 이번에 명조에서 진동 기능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타이탄 GP7은 haptic 피드백과 트리거 진동을 지원하는데요. 그래서 바이크를 타면서 충돌이 일어나면 진동이 울립니다. 제가 주로 쓰는 베이더 5 프로는 트리거 진동을 통해서만 이를 알려주는데 타이탄 GP7을 사용할 때는 그립 자체에서 상황에 맞춰 진동을 울려서 좋았네요. 제가 듀얼센스는 사용해보지 않아 이것이 듀얼센스의 진동과 비교해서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추가 버튼은 back 버튼 2개가 존재합니다. 명조는 RPG이기 때문에 버튼 수가 많은 것이 활용하기 편합니다. 요새 extra shoulder 버튼까지 제공되는 경우가 많아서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만 두 개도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저는 매크로를 왼쪽 back 버튼에 우측 thumbstick 버튼을 오른쪽 back 버튼에 지정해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개인적인 아쉬운 점은 back 버튼의 크기가 조금 작게 느껴져서 아쉽네요.
뭐 이건 취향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튼 자체는 누르기 전혀 어렵지 않고 적절한 위치에 존재합니다. 이 게임 패드가 좋은 점은 여러 기능을 지원하는데도 이 가격에 충전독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다이어울프4와 가격은 비슷한데 차이점이 트리거 진동이 존재하고 충전독을 제공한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다이어울프4를 충전독까지 포함시키면 7만원 중반대가 된다는 점에서 가격면에서는 좋다고 생각되네요. 다만 충전독에 게임패드가 자석으로 결합되진 않지만 게임패드에 딱 맞게 체결됩니다. 게임서 게임패드들은 잘못 놓으면 미끄러지거나 잘 안 꼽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다만 충전독의 무게가 가벼워서 조금 아쉽습니다. 보통은 무게추를 넣어서 밀리거나 넘어지지 않게 하는데 이 부분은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네요. 가격대는 중급형 게임패드의 가격입니다. 이 가격에 기능이 많이 들어가서 좀 신기하네요. 모바일에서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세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한국어 번역체가 좀 많이 보이네요. 그래도 굴리킷의 경우는 아예 없어서 조합키를 다 외워야 하는데 있는 것만으로 큰 장점이죠. 그러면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고 판단 부탁드립니다.
어떤 색이 좋아? 아니야. 정말 알겠습니다. 단수 지금 끝내드리죠. 응? 받아라. 디자이너 컬렉션이야! 응? 잘 받을게. 운전 조심. 도야! 자, 새로운 디자인. 출동! 영혼의 운명이야. 두 번을 노래해라! 피날레의 불꽃. 영혼의 불빛. 뭐야? 물결이야. 내일이 빛나도록! 코스모스와 해제. 지금의 구원의 순간! 흩어져라. 모여라. 가벼운 부탁. 운명. 정의작전! 무너뜨리자. 지금이 가장 찬란한 순간이야! 운명 운전 조심! 이게 다라고? 발사! 하나 더! 엘리스 출동! 파괴! 물결을 받아라. 화성의 불태워! 영웅의 무대 시작! 조명 준비. 하늘에서 내려와 무서라! 불꽃이여 세계가 불태우도록! 빛의 날개 개방. 물결을 받아봐. 길을 비추리! 기회! 약점 확! 모여라. 가벼운 부탁. 지금 끝내드리죠! 무너뜨리자. 받아라. 디자이너 컬렉션이야!
운전 조심. 빛의 칼날이야. 제한을 열어라! 세계는 내가 지킨다. 목표로 알겠습니다. 날아라! 진리야, 우주가 울리도록. 집중의 차별, 로, 지금이야. 구원의 순간! 죽음의 향이다! 불새, 달라, 정원! 제 본능. 정해졌다! 좋아에게 깜짝 선물이야. 운전 조심.
게임패드는 현재 많이 상향 평준화된 상태입니다. 더군다나 명조는 경쟁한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극한의 성능을 지닌 기기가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개인마다 어느 부분에 기준점을 두느냐, 그리고 내 손에 잘 맞느냐가 중요한 문제겠지요. 그러한 점에서 개인적으로 이 패드는 나름 만족스러운 편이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장점부터 보면 가격대가 비싸지 않으면서도 많은 기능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저는 이 가격에 트리거 진동이 되는 게임패드를 많이 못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패드를 입문하는데 다양한 기능들을 체험해보고 싶으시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메뉴와 select 버튼의 위치는 좀 밑으로 내려줬으면 좋겠네요. 은근히 자주 쓰는 키들이라 좀 불편한 부분이긴 합니다. 또한 진동 세기가 좀 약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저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